오늘 바지는 약간 이렇게 무늬가 있는 친구로 입어줬어요. 이렇게. 상의는 조금 몸에 핏대는 느낌의 블루 컬러 이렇게 two-way거든요. 이 친구로 입어줬어요. 그리고 저는 여기다가 이거를 입어줄 거예요. 오늘은 전시회 초청받아서 가는 날이어서 초청? 전시회 프라이빗? 약간 프라이빗 전시 같은 거에 당첨이 돼서 오늘은 그 전시를 보러 가는 날이에요. 전시회니까 약간 단정한 느낌으로 입어주려고 했어요. 이거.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완성!
이거 참고해서 <laughs> 연락해 주시면, 네, 이따가 추첨해서 다시 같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내 고민,
음, 음.
고민은 저거 정연애자. 하나 정해볼게. 각자의
선택 카드.
방향대로.
고민이 없는 게 고민인데 어떡해?
너무 좋은데? 근데 나 텐이야 잘 안 나온다.
저기 없어?
틀린 선택은 없어.
생각 없어.
One step away.
어, 갈리고 있다.
언니 갈린다. 이렇게 두 개로 해야
아, 아, 접어서 넣어야 되나 봐. 바이.
안녕. 지금 카메라가 굉장히 지저분스러운 것 같은데요.
거의 뭐 약간 아련한데? 지금 약간 잘했어.
또간집에서 풍자님이 나오셔가지고 여기 저희 동네 쪽에 맛집을 가신 거예요.
라멘, 라멘.
라멘집이거든요. 근데 거기가 또 미슐랭 그 리본을 받았대요. 그래가지고 지금 거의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언니는 무슨 메뉴를 정하셨죠?
에, 새우. 새우가 일본어로 뭐야?
시오. 아닌데?
아, 엔, 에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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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비 시오라멘. 에비 맞지 않아?
<laughs> 갑자기.
에비 시오라멘, 시오라멘.
에다가 언니는 버터를 추가하셨습니다.
맛있대요. 한번 먹어볼게요.
야, 근데 버터 추가를 언니 내 거에다 하시면 어떡해?
아니, 아니, 그 따로 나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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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버터가 이렇게 따로 나와. 그래서 내가 직접 구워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게 뭐예요?
이것은 바로
짜잔! 단무지 케이크. 짜란! 여기 언니는 버터 추가를 해서 먹는데요.
Yes.
저는 it's original.
음! 계란 너무 맛있어.
언니 국물 짱 맛있어요.
오.
근데 배불러 이제.
음. 음, 되게 맛있었어요. 뭔가 깊은 맛이 느껴지는 라멘이었다. 뭔가 그 맛집이라는 게 약간 그 한 끗의 차이 같은 느낌? 뭔가 엄청난 차이가 아니라 진짜 그 한 끗의 차이.
아, 뭔 느낌인지 알겠다.
뭔 느낌인지 알지?
네.
약간 얕은 맛과 깊은 맛의 차이.
맞아요.
근데 여긴 깊은 맛이었다.
이상 이렇게 커피를 영수증을 전달해 드려야 합니다.
집 갈 때쯤에 너무 재밌었다는 거야. 근데 내가 옷도 갖다 대고 난 별로였어 이래.
그 무슨 스케줄
오엠지. 우와, 짱이다 여기. 감사합니다. 아, 지금 이거 설명 드려야 되는 거죠? 우와. 늘 보던 아모레 레, 아모레 레시피? 그 정원이랑요. 여기서 내다보는 view가 너무 좋아요. 직원분들 맨날 이렇게 아모레 레시피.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귀여워. 유. <coughs> 너무 귀엽다. 안 그래도 오늘 액세서리가 없었어가지고. 딱 맞아. 너무 귀엽죠? 이 반지가 좀 이따 뭐 한다는데? 여기 유라고 써있어. 너무 예뻐. 너무 예쁘다. 조약물.
저희 나만의 아름다움을 알아보기 위해서 이 층으로 이동해서 다음 프로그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엄숙한 분위기다.
이 층으로 올라오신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제적으로 저희 이 층 같은 경우에는
진짜 깜짝. 아. 이거 지금 작성하면 네, 작성해주시면 네, 여기 똑 떨어뜨리시면 돼요. 아. 피부를 체크하러 가겠습니다.
붉은기 트러블 이렇게 다 볼 수 있는데요. 어, 오시는 때때마다 피부가 좋은데?
아, 여기 좀 뭐 낫긴 했는데.
네. 괜찮아요. 자, 너무 좋은데요?
아, 그래요?
네, 머리 조금만 잡아주실게요.
아, 네.
네. 결 정리는 굉장히 잘 되어져 있는 편인 것 같고요. 이렇게 보시면 네, 요철이 거의 보이지 않아요.
관리가 잘 돼 있대요.
나다운 아름다움을 약속합니다.
뭔가 프로그램이 엄청 많네요.
나만의 퍼스널 컬러 찾기 프로그램에서는 여러분 개개인에 맞는 퍼스널 컬러를 진단하고.
입니다. 자, 드리겠습니다. 네. 아, 아침에 제가 하나, 둘, 셋.
자동, 자동차.
여름은 시원한 블루가 많이 깔려 있고요.
네, 그럼요.
가을은 바깥 세상, 겨울은 시원한 차디찬 버건디, 어, 요런 네이비 이런 건데요. 옷 사람은 귀엽고 로맨틱해요. 에너제틱하고. 그 다음에 여름 사람 같은 경우는 되게 청순 하겠습니다. 자, 다른 분들은 자가 키트.
잘라가지고 여기다 붙여야 된대요. 뭐야, 인천 대박이네? 몰랐어요.
우선 따뜻한 색을 댔을 때 약간 얼굴 노래지는 느낌이 있으시고요. 이제 시원한 톤을 댔을 때 안색이 굉장히 좀 밝아지시죠? 흰기 있는 색감만 살짝 쓰시면은 조금 힘이 빠져요. 네, 그래서 이렇게 색감 보셨을 때 조금 채도를 봤을 때 조금 더 이목구비가 또렷해지고 선명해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라이프. 액세서리에 조금 포인트를 주셔도 괜찮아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윈터 컬러 진단받았어요. 또르르. 좋아. 과자 더 있나? 뭐 더 털어오자.
배고파가지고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E, N, F, P. 근데 F랑 T랑 완전 반반이에요.
저 박명수랑 같은 엠비티아이.
식사 맛있게 하세요.
비건식 식사래요. Beauty is you. 여기 프로그램 이렇게 써있더라고요.
못 봤어.
그래서 이제 밥 먹고 나다운 아름다움을 찾는 시간이 주제인가 봐요. 무슨 노래 좋아하세요?
저는 아 미팅 아 소개팅.
약간 소개팅. 뭐 소개팅 하는 것 같아요. 무슨 노래 좋아하세요?
어, 다음으로 저희가 진행할 프로그램은 만다라 아트 명상 시간입니다.
집중해서요. 나의 마음을 그리는 것에 내 마음이 잘 드러나, 드러나도록 집중해 주십시오. 다 그림 나는 속도가 빨라 다 했다 그러면 그 밑에 보면 질문이 있습니다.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 유니
투어가 끝났습니다. 너무 즐겁고 힐링됐던 투어였어요. 아모레 레시피 투어. 여러분, 저는 그냥 집에 오기 아쉬워가지고 나온 김에 노래를 한 곡 하려고 합니다. 오늘 하루의 후기 알찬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아모레 뷰티를 다녀왔는데 두피 검사하고 피부 검사하고 퍼스널 컬러도 알아보고 이러는 것도 되게 좋았지만 내면 뷰티를 알아보는 게 저는 조금 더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친구도 사귀었고요. <laughs> 친구님이랑 나중에 또 만나서 놀기로 했어요. 오늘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기획을 되게 잘해주신 것 같아요. 외면과 내면의 아름다움을 찾는다. 이런 프로그램을 제가 처음 해본 사람이래요. 처음 해본 사람. 앞으로 이런 프로그램들이 많이 나올 예정인가 봐요. 여러분들도 한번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하루도 고생했고 수고 많았고 즐거웠고 행복했고 그랬다. 이제 씻고 잠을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오늘은 집에서 열심히 작업을 하다가 집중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브이로그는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이제 며칠 동안 제가 집을 안 나가고 있는 상태거든요. 한 삼 일 정도 됐어요. 집순이 된 지. 근데 저는 살짝 나가줘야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오늘 하루 종일 집에서 작업하다가 해가 조금 떨어질 때쯤 아, 이대로 있으면 안 되겠다 싶어서 나가려고요. 잠깐만, 일단 나갈 준비를 해볼게요. 반지는 요거 껴줄 거예요. 요즘 제 최애 반지입니다. 유일하게 하나 있는 반지 요거 하나 껴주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여쭈어봐 주시는 이 목걸이, 요 진주 목걸이, 손느 목걸이인데요. 요거는 제가 이제 받은 거여가지고 제가 거의 유튜브 초창기 때 구독자분들 천 명 안 되셨, 안 되었을 때 손느에서 보내주신 목걸이거든요. 제 첫 선물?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 그 손느에서 이걸 보내주셔가지고 이거 아주 아주 잘 착용하고 다니고 있거든요. 이것도 질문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리고 이게 또 포인트 내기 좋더라고요. 링크를 더보기란에다가 남겨두겠습니다. 윗도리가 고민인데 같이 골라봅시다. 요 니트. 요 니트를 입어볼까 생각하고 있어요. 입어보고 오겠습니다. 얼굴이 갑자기 이랬다가 이렇게 이랬다가 이렇게 이랬다가 이렇게. 요거는 여기 이 영상에서 제가 보여드렸던 옷인데 주느세카 앙사블 옷인데요. 그 주느세카 앙사블에서 이 영상을 너무 잘 보셨다고 이 니트 하나 더 보내주셨거든요. 이 니트 컬러. 니트 컬러도 굉장히 귀여워요. 보랏기가 살짝 섞여있는 남색 컬러인데요. 에센셜 라인으로 라운드 니트입니다. 딱 스탠다드 핏으로 예쁜 옷이에요. 저번에도 보여드렸지만 주느세카 앙사블은 이런 포인트 놓치지 않거든요. 살짝 살구빛 핑크색 느낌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딱 주셔가지고 유니크해 보이는 그런 옷입니다. 이 친구를 입어줄까 아니면은 두 번째 옷도 있거든요. 두 번째 옷은 니트 집업 제품인데요. 이 친구도 상당히 예쁘거든요. 컬러감이 일단 쿨 톤이에요. 보이시죠? 쿨. 그래서 이게 입었을 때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이런 핑크색도 너무 귀엽다고 생각해요. 짠! 너무 귀엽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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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가요? 짠. 일단 니트가 이 짜임새 보이세요? 이 너무 쫀득하게 잘 짜여져 있어가지고 좋아합니다. 이 핑크 컬러랑 이 그레이 톤의 조합이 너무 예쁜 니트 찝업이에요. 양 핏이 한 이 정도 되거든요. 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겠죠? 완전 편해요. 무엇을 선택할까? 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전 이걸 입겠습니다. 두 가지 다 너무 예쁘지만 이걸 고른 첫 번째 이유. 일단 다시 갈아입기가 귀찮다. 여러분들 좋은 소식 있어요. 그 주느세카 앙사블에서 제 영상을 너무 잘 보셨다고 되게 좋은 제안을 하나 해주셨어요. 구독자 이벤트를 여는 건 어떨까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저는 당연히 너무 좋죠. 구독자분들께 하나라도 더 챙겨드리고 싶은 마음이 늘상 있는데 그거를 선뜻 제안을 너무너무너무 감사하게 해주셔가지고 구독자 이벤트를 열게 되었습니다. 댓글로 하고 싶은 말 이제 적어주시면 아까 제가 처음 입었던 요 니트 있죠? 요거를 선물로 주신다고 하시네요. 또 이것뿐만 아니라 십 퍼센트 쿠폰, 십 퍼센트 쿠폰 할인까지 주신다고 합니다. 이 주느세카 앙사블은 제가 정말 여태까지 입었던 니트 중에서 퀄리티가 좋은 니트들이거든요. 이번 기회에 저렴하게 구매하셔서 올겨울 니트 마련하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좋은 기회를 갑자기 저한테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평생 좋아할 거예요. 주느세카 앙사블.
제가 이번에.